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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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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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송국장 박예리입니다.
시나피 이장 홍일환.
저희는 서울삼육고등학교의 종교부서인 시나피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저희 시나피에는 방송부, 경배와 찬양, 기획부가 있습니다.
방송부는 목사님께서 아침 방송 하실 때 방송 송출을 도와드리고 정오의 기도 때는 방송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배와 찬양은 채플 방송이나 아침 방송 때 노래를 부르고 기획부는 채플 시간에 나오는 영상을 기획하는 역할을 합니다.
혹시 1학년 여러분들 인성주간을 아시나요? 삼육중학교 친구들은 오며 가며 고등학교에서 인성주간을 즐기고 있는 선배들의 모습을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인성주간이라는 말만 들으면 좀 지루해 보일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게임이나 사랑의 편지 전하기 등 부스 활동들을 통해 하나님을 아예 모르는 친구들도 친근감 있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시나피는 이 인성주간을 주도적으로 기획하고 운영해 학생들이 인성주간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시나피는 목사님들과 시나피 부원 모두가 정말 편한 분위기에서 얘기도 나누고 기획도 하기 때문에 서울삼육고등학교만의 추억을 쌓고 싶으시다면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저희 시나피는 아무런 자격 조건 필요하지 않고 시나피 활동을 열심히 해줄 친구들이라면 누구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4월 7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고 4월 8일에 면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하고 있는 모습도 한번 찍어주세요.
저희는 아침 방송 준비 중이에요.
기본 멘트를 이쪽에다가 써놔.
와, 멋있어요.
진짜 멋있죠.
음,
영국의 신학자이자 설교가 조지 휘필드는
대영이가 먼저 오면은, 아니 대영이 찬이가 먼저 오면 아예 대영이 못 나와.
야, 해야겠다.
시작할게요.
2022년 3월 31일 목요일 정오기도 시간입니다.
저 전에 인성주간 준비하면서 이수만 목사님이랑 애들이랑 같이 회식을 했는데 그게 너무 재밌었고.
일단 신하피에 들어오면 토요일마다 예배를 하는데 그래서 밑준비도 하고 뒷정리를 하면서 또 목사님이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요. 일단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여러 활동을 못하지만 작년에는 인성주간을 딱 한 번 주관했었는데 그 운영하면서도 아주 재밌는 활동들을 많이 할 수 있고 뭐 이번에 또 일이 잘 풀린다면 그 이외에 다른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할 수 있으니 신하피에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스트 팡.
일단 시나피에 오시면 좋은 선배들을 많이 만나실 수 있고 서울삼육만의 추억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고요.
일단 시나피에 들어오면은 이제 학교에 있는 다양한 행사들을 주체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이제 학교 생활도 좀 더 행복해질 수도 있고, 그다음에 목사님과 친구들과의 관계도 좀 더 돈독해지면서 이 삼육학교에 다니는 큰 장점 중 하나인 이제 신앙심도 좀 더 기를 수 있고.
저는 시나피에서 경배와 찬양 쪽에서 활동 중입니다. 경배와 찬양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꼭 노래를 잘 부르지는 못하더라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싶은 학생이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나피의 장점 첫 번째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고 신앙심이 더 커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많은 학생들과 목사님과 친해질 수 있다는 친교의 장점이 있습니다. 화이팅!
일단 목사님들이랑 친해지면서 뭐 약간 힘든 일 있으면 얘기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들이랑도 재밌게 할 수 있고. 시나피에 많이 지원해주세요. 저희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꽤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속이 턱턱 막히는 것 같은 답답한 상황 또는 그 답답함이 해결되는 속 시원한 상황에서 사용하던 말이 있습니다. 속이 턱턱 막힐 때는 고구마라고 하고 속 시원하게 해결될 때는 사이다라고 하죠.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답답한 일이 생기거나 보고 있는 드라마나 웹툰에서 답답한 장면이 나오면 고구마 좀 그만 달라, 이제는 좀 사이다를 달라라고 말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사실 답답한 것보다는 속 시원한 것이 훨씬 좋죠. 제가 생각하기에 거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이 사이다 같은 속 시원한 일만 가득하기를 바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과는 다르게 세상에는 사이다보다는 고구마가 더 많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고구마 같은 상황을 만날 때 어디서 어떻게 사이다를 찾으시나요? 성경에 보면 사이다가 없었기 때문에 사이다라는 말이 등장하지는 않지만 고구마 속에 사이다와 같은 비슷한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잠언 25장 25절에 보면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영적인 의미로 보면 선지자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된 하늘의 기쁜 소식이 우리에게 희망과 활기를 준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4장 14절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의 해결 방법이 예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가면 예수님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우리가 생각지 못한 방법을 통해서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하여 성경 속에 말씀하신 하늘의 소망과 예수님의 재림의 소식은 우리에게 완전한 문제의 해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완전히 해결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고민과 걱정, 문제들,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오는 모든 답답함이 예수님 안에서 해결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그 기쁜 소식이 우리의 모든 답답함을 해결해주는 시원한 사이다 같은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